자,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정적분 네 번째 시간이네 벌써. 그지? 첫 번째로는 우함수와 정적분에 대해서 배울 건데, 우함수가 뭐야? Y축 대칭함수야. 맞죠? 정적분의 기하학적 의미는 뭐라 그랬지? 넓이라 그랬어. 그러면 Y축 대칭인 함수를 정적분했을 땐 어떻게 다룰 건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기함수와 정적분. 기함수가 뭐지? 1학년 때 배우잖아. 원점 대칭함수지? 그지? 그러면 정적분 역시 넓이니까 원점 대칭함수를 정적분했을 때는 어떻게 다룰 건지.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우함수와 기함수가 연산돼 있어. 피적분 함수로서 우함수와 기함수가 연산되어 있을 때 정적분은 어떻게 다룰 건지 배울 거고, 네 번째로는 이런 개념들을 토대로 문제 푸는 시간을 가질 거야. 알겠죠? 수업 영상이, 아니 강의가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해. 알겠죠? 자, 우함수, 기함수, 정적분. 우함수가 뭐예요? 우함수? F의 이게 우함수가 Y축 대칭함수야, 얘들아. 무슨 함수? Y축 대칭함수. 그래서 F의 마이너스 X는 fx 이렇게 쓰죠. 이게 우함수야. 아니, 생각을 좀 해보면 이거 봐봐. 이렇게 Y축이 있는데 얘가 X를 넣었을 때 함수 값이래잖아. 이게 fx야, 맞지? 맞지? 이게 그 뜻이잖아. X 넣었을 때 함수값. 맞아? 그런데 빼기 x는 요만큼 가서 여기가 빼기 x지? 그럼 이렇게 돼서 얘가 f-x지, 얘들아. 이해돼? 그 둘이 같대잖아. 맞죠? 그러니까 y축 대칭인 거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하고 암기하는 거지. 생각을 해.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도 돼. X에 1 넣나 빼기 1 넣나 값이 같대. 1 넣나 빼기 1 넣나 값이 같대. 맞지? y축 대칭이잖아. 2 넣나 빼기 2 넣나 값이 같대. y축 대칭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야? 오케이. 됐죠? 됐어, 우함수? 그럼 이제 여기서 할 게 뭐냐면 우함수와 적분에 대한 생각이야. 우함수의 적분. 그죠? 여기서는 원리를 뭘 생각하면 되냐면 적분의 기하적 의미 있지, 얘들아. 어? 기하적 의미를 생각을 해봐. 적분의 기하적 의미. 자, y축 대칭이니까 그림을 y축 대칭으로 그려줬지, 선생님이? 그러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칠 거야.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이렇게 치면 얘들아, 이게 뭐랑 같지? 이게 뭐랑 같아? 이게 이게 니네 보고 생각하라고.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 dx는 이 면적이잖아. 니네가 할 수 있어 지금. 근데 이 면적하고 이 면적이 같다라는 거잖아. yx 대칭이니까. 그럼 니네가 쓸 수 있는 식이 뭐야? 아니 이 면적을 두 배 한 개 같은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2 곱하기 0에서 a까지 fx dx라 쓰겠다고 이렇게. 이해돼 안 돼? 그래서 여기 있는 함수가 우함수면 얘를 이렇게 변형해서 풀겠다고. 왜? 넣는 거보다 <laughs> 넣는 게 더 편하거든. 0 넣으면 그냥 죽으니까. 적분하게 되면 이해되지? 적분 쳐서 얘만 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해됐어 여기까지? 오케이. 됐죠? 그 다음에 3번. 대표적인 우함수 뭐 있어? 대표적인 우함수. 대표적인 우함수는 짝수 차수 함수가 있는 거야. 무슨 차수 함수? 짝수 차수 함수. 무슨 말인지 알겠어? 대표적인 우함수는 뭐가 있다고? 짝수 차수 함수. 당연하지? 생각해봐. 당연해. 이것도 무조건 외우지 말고 당연하다고. 아니 x제곱 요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1 넣나 빼기 1 넣나 같은 거 아니야? 생각을 하라고. 1 넣나 빼기 1 넣나 같으니까. 그럼 여기에 x4승부터도 빼기 1의 4승이나 1의 4승이나 똑같잖아. 그래서 아, 짝수 차수들은 다 우함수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라고. 이해돼? 상수가 붙어도 되는 거지, 상수. 됐지? 알겠죠? 짝수 차수 함수들. 그리고 요거는 좀 하나 심한데 하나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f의 x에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 얘는 짝수 차수 함수. 이거는 우함수야. 왜 우함수일까? 한번 생각해봐. 얘는 어떻게 돼? 이 관계를 만족하면 우함수라며. 그럼 여기다가 빼기 x 집어넣어봐. x에다가. 그럼 빼기 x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지. 식이 변해 안 변해? 식이 안 변해. 둘이 같은 거야. 같잖아. x 넣은 거나 마이너스 x 넣은 거나 같으면 우함수라며. 이해했어 안 했어? 내가 여기다가 x에 1 넣었어. 그럼 1 빼기 1이지. 근데 여기다가 빼기 1 넣었어. 아, 여기다 1 넣었어. 그럼 빼기 1, 아니 여기다 1 넣고 1 넣으면 그리고 여기다 빼기 1 넣어봐. 그럼 똑같이 같이 둘이. 이해돼 안 돼? 뭔 소리인지 알겠어? 어. 됐지? 이렇게 하면 우함수라고. 그래서 원래 우함수를 따질 때 x에다 빼기 x를 집어넣어서 식이 변화가 없으면 우함수야. 아니 x제곱에 빼기 x 넣어봐. 그냥 x제곱이잖아. 식 안 변하지? 우함수라고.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기함수라는 건 처음 배워? 원점 대칭함수야. 무슨 함수라고? 원점 대칭함수. 알겠지? 원점 대칭함수. 그러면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fx 이렇게 되는 거야.
이번에 쟤랑 뭐가 달라? 마이너스가 생겼지? 구분 한번 짓고. 그럼 마이너스가 달면, 자, 저기서 했으니까 해석하는 힘을 한번 길러볼까? X를 넣었대. X를 넣어서 원래 fx인데 그 새끼를 마이너스 쳐서 내려버린 거지? 그게 마이너스 fx야. 이해돼 안 돼? 이해했지? 그러면 f의 빼기 x는 이 자리가 빼기 x고 이렇게 내려가면 그게 f의 왜 밑에다가 찍어? 얘네 둘이 같다니까. 이해돼 안 돼? F의 마이너스 x랑 마이너스 fx랑 같다며. 그러면 함수는 f라는 함수는 이 점과 이 점을 지나고 있는 거지 지금. 얘는 f에 빼기 단 거니까 지나는 점이 아니지. F가 지나는 점은 이 점과 이 점 아니야? 맞지? 그런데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이 길이 이 길이 같잖아 지금. 맞죠? 그러니 얘네 둘은 원점 대칭인 거야. 지나는 점이. 맞아 안 맞아? 이해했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기함수를 나타내는 식이야. all x에 대해서 이게 성립을 하면. 얘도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면 이게 우함수를 나타내는 식인 거고. 이해되지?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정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두 번째는 기함수와 이제 뭐에 대한, 저 똑같은 순서가 기함수와 적분에 관한 생각이지. 이해돼? 그럼 또 이 적분을 기하적 의미로 생각을 해봐. 기하적 의미, 기하적 의미. 적분의 기하적 의미가 뭐였지? 처음에 설명했잖아. 위에 있는 거 적분 치면 면적이고 밑에 있는 거 적분 치면 빼기 면적이라 그랬잖아. 맞죠? 그럼 얘 하나 그려볼까? 또 기함수? 얘가 y가 x고 이렇게 돼 있어. 자, 원점 대칭으로 하나 그려준 거야 선생님이. 그러면 여기 또 빼기 a부터 a까지 적분 쳤다고. 빼기 a부터 a까지. 그럼 얘들아 일단 이 면적은 둘이 어떻지? 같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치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세면 어떻게 되겠어? 빨리 생각해.
B.
2 아니야. 달라 쟤랑. 얘는 밑에 있잖아 그래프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빼기 면적으로 나올 거고, 내가 그때 그 얘기 했잖아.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어서 1부터 2까지 이렇게 적분을 치잖아 저 함수를. 맞지 얘들아? 그럼 내가 이 면적이 S1이고 이 면적이 S2면 아래에 있는 거 이 계산값은 마이너스 S1에 플러스 S2로 나온다 그랬잖아.
이해해 안 해? 이해돼? 그러니 이 면적의 음수값에 이 면적값을 더하게 되잖아, 얘가. 근데 이 절대값이 같은 거냐, 면적이. 그럼 얘 뭐가 돼야 돼? 0 돼야지. 이해했어? 그래서 너가 기함수면 얘가 부호 반대면 무조건 0이야. 얘가 기함수면 부호 반대면 무조건 0이고, 얘가 우함수면 2배의 0 곱하기 0에서 a까지로 바꿔 쓰는 거라고. 이해돼요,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함수, 기함수, 연산. 그죠? 네. 자, 우함수하고 우함수, 우함수하고 기함수, 기함수하고 기함수를 더했고, 우함수랑 우함수랑 곱했고, 우함수랑 기함수랑 곱했고, 기함수랑 기함수랑 곱했고, 우함수 합성 우함수, 우함수 합성 기함수, 기함수 합성 우함수, 기함수 합성 기함수 이렇게 돼 있네. 이해했어요? 맞죠? 그러면 이건 무슨 함수야? 우함수. 이거 무슨 함수야? 아무 함수도 아니야. 이거 무슨 함수야? 기함수야. 자, 나는 이거 그냥 다 쓸 수 있거든, 그냥. 자, 이거 우함수, 기함수, 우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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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기함수. 저걸 내가 외운 게 아니야. 작동 원리가 있겠지, 머릿속에. 이해돼? 자, 생각을 해봐. 우함수 무슨 차수? 짝수 차수. 이해돼, 안 돼? 그러니 우함수는 머릿속으로 x제곱을 하나 연상을 하는 거야. 기함수는 무슨 함수? 홀수 차수. 아까 안 써줬네. 기함수는 홀수 차수야, 대표적으로. 왜냐면 생각해봐. x 3승인데 여기다 1 넣으면 1이지. 맞아? 근데 빼기 1 넣으면 빼기 1이지. 맞죠? 기함수가 뭐라고? 1 넣었을 때 1인데 빼기 1 넣었을 때 빼기 1이니까 이거 내리면 같잖아. 기함수죠. 이해돼, 안 돼? 이해되지? 홀수 차수 함수는 대표적으로 기함수. 그래서 기함수는 x 3승을 생각하자고. 이해돼? 그럼 이거 두 개 갖고 연산하고 있는 거야, 내가. x제곱 x제곱 하니까 2x제곱 우함수지. 맞아? x제곱에 x3승 더하니까 아무것도 아니잖아. 둘 다 존재하니까. 맞아? 기함수 기함수 더하니까 x3승 x3승 하니까 2x3승 기함수 맞지? 그 다음에 우함수 곱하기 x제곱 두 번 곱하면 x4승 우함수, x제곱 x3승 x5승 기함수, x3승 x3승 x6승 우함수. 맞죠? x제곱의 제곱이죠. 맞잖아. 합성함수 x제곱의 제곱 우함수. 그죠? x3승의 제곱이지. 맞아? x3승의 제곱 x6승 우함수, x제곱의 3승 x6승이죠. 우함수, x3승의 3승 x9승 기함수. 됐어?
이해하지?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그거 가지고 하는 거야. 그럼 이거 왜 필요해? 이게 왜 필요해? 이런 거지. 자, 봐봐. 이런 게 왜 필요하냐면, 일단 좀, 이런 게 이런 거야. 봐봐. 만약에 fx가 f-x랑 같대. 이렇게 주면 이거 무슨 함수야? 아까 했잖아. 우진아, 이거 무슨 함수지? 그렇지, 이거 우함수야. 그러면 마이너스 a에 a고 fx에다가 x를 곱했어. 이거 적분을 하래. 맞죠? 그럼 너는 무슨 함수? 우함수. 너는 무슨 함수? 기함수. 그 우함수랑 기함수 곱했으니까 무슨 함수? 제곱, 3승, 5승? 너 기함수. 기함수야? 적분식 얼마? 0. 이런 데 써먹어야 돼. 뭔 소리인지 알겠지? 아까 됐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유형, 기본 유형 하나 좀 보여주면, 자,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야. 알겠죠? x 3승, x제곱, x 더하기 1 dx래. 우리가 적분의 성질 중에 이런 거 있죠. 이 전체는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 모르지? 모르잖아. 그런데 적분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3개, 4개로 쪼갤 수 있지. 이해돼 안 돼? 4개로 쪼개고 나면, 4개로 쪼개고 나면 너는 기함수니까 죽어야지. 이해해 안 해? 맞죠? 너는 우함수잖아, 남은 건 이제. 그러니 쟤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계산이 더 간결해지는 거지. 꼭 계산의 편의가 아니라 나중에 응용 문제에서 반드시 필요한 얘기야. 이해했어 안 했어? 알겠지? 요런 거 이렇게 쓰겠다는 얘기야. 됐죠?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야. 이 우함수냐 기함수냐에 대한 생각은 그거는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함수가 이렇게 나오지 얘들아. 맞죠? 되지? 그러면 요 새끼와 요 새끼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지. 맞아? 그러면 요 새끼를 우함수, 기함수 판단을 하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알겠죠? 요 위가 부호 같고 반대면 이 두 개가. 알겠지? 이 함수가 우함수냐 기함수냐에 대한 판단을 하라고. 이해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마이너스 2에서 4까지 5x 4승에 마이너스 x 3승에 3x 더하기 1에 dx죠. 맞냐? 더하기 4에서 2까지 5x 4승에 마이너스 x 3승에 더하기 3x 더하기 1에 dx. 우진아, 쟤 보고 무슨 생각해야 돼?
그렇지, 잘했어. 얘랑 얘랑 피적분 함수가 같잖아. 그래 하나로 합쳐야지라는 생각을 하는 거라고. 알겠어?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어 선생님이? 그냥 그림 x축 위에 있다고 생각하고 하라 그랬어. 그냥 함수가 같으면. 그죠? 그럼 마이너스 2에서 4까지 적분 친 거에서 이거 뭐야? 어? 4부터 2네? 그러면 아래 끝을 작게 만들어야지. 그죠? 그러면 2하고 4로 바뀌겠네? 그러면 2에서 4까지 이 부분을 빼내잖아. 그럼 요만큼만 남는 거 아니야? 그럼 쟤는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5x 4승에 마이너스 x 3승에 3x 더하기 1 dx 이렇게 될 거고, 맞아? 맞죠? 이렇게 될 거고 아래 끝 위 끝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네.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있는 함수들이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 판단을 하고 기함수는 다 죽여버리고. 됐어? 그럼 우함수는 2에서 0에서 2까지 5x 4승 더하기 1 dx 이렇게 하시면 되지. 자, 함수 fx가 ax 더하기 b래요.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의 fx dx 맞죠? 얘는 1이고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제곱에 fx dx 너는 마이너스 1이야. ab 구해봐 이랬네. 맞지? 자, ax 더하기 b라고 줬지? 내가 지울 거야. 지우고 fx가 1차야 이렇게 던져줬어. 1차에 대해서 이 새끼는 1이고 이 새끼는 빼기 1이래. 이해되지? 그럼 당연히도 너네가 얘를 뭐라 놓고 푸는 거야? ax 더하기 b라고 놓고 풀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얘를 ax 더하기 b라고 놓고 풀으라고. 알겠죠? 그리고 해야 되는 생각이 너가 부호 같고, 아니 부호가 반대고 절대값이 같지. 얘도 마찬가지고. 그죠? 그러니 여기에 있는 걸 우함수 기함수 판단을 해야 된다고. 됐어? 그럼 x랑 얘랑 곱하면 우함수지? x랑 얘랑 곱하면 무슨 함수야? 야, 얘는 우함수, 얘는 기함수고 얘는 우함수잖아. 무슨 함수? 둘이 곱하면 무슨 함수? 생각해 빨리. 기함수 우함수 곱하면? 기함수 우함수 곱하면 x제곱 x3 생각하라고. 기함수 그럼 x 생각해도 되지 그냥. 얘는 상수 우함수. 그럼 둘이 곱하면 홀수 차수 기함수 x bx 기함수. 그러니 얘는 죽어버리면 되지 그냥. 마이너스 1부터 1이니까 우함수만 놔두면 2 곱하기 야 하나 ax제곱 dx가 되고 이게 1이지. 이해돼 안 돼? 알겠어? 되죠? 그 다음에 얘는 어때? 얘는 얘는 자, 얘는 또 봐봐. 얘랑 얘랑 곱하면 뭐야? 얘랑 얘랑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하면 기함수지? 얘랑 얘랑 곱하면 그래, 그럼 얘 죽어.
어,
됐어? 그러니 2에서 0에서 1까지 또 bdx지? bx제곱 dx. 너가 1. 이해되냐 안 되냐? 마이너스 1. 되지? 그러면 얘 적분하면 뭐야 이제? A에 3분의 1 x 3승이니까 그냥 3분의 1이지? 1 들어가면 그게 2분의 1. 따라서 a는 2분의 3. 됐어? 그 다음에 얘는 3분의 1 b지? 걔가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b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 알겠냐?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fx래. 알겠죠? 0에서 2까지 xfx dx는 2래요. 알겠죠? 그래놓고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5x 제곱에 2x 더하기 1에 뭐야? Fx dx지? 이 새끼의 값을 구하래. 자, 얘를 보면 뭐야? 얘를 보면 무슨 함수? 그래, 이거 기함수. 알겠어? 이거 기함수. 그러면 봐봐. 여기 이렇게 기함수라고 줬기 때문에 또 하나의 생각. 알겠죠? 이 조건을 줬지? 그러면 저 문제 안에 들어있는 함수는 죄다 기함수, 우함수를 또 판단하는 거야. 이것도 하나의 습관이야. 알겠죠? 너 추워?
좀,
너 떨어. <laughs> 담요 갖고 와. 여기 담요 있잖아.
음, 음.
됐어? 감기 걸려 그러다가 빨리 갖고 와.
언제 기억나?
자, 그러죠? 그래서 요 함수가 기함수냐 우함수냐에 대한 판단도 해야 되는 거고, 여기 있는 함수가 우함수냐 기함수냐에 대한 판단도 하는 거야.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그죠? 그러면 얘는 기함수. 그럼 너도 기함수. 그럼 너는 우함수. 물론 나는 이 새끼는 판단 안 하고 갈 거거든? 그럼 내가 능력이 되니까. 알겠죠? 너네들은 습관을 들이라고 이렇게. 실력이 늘면 너도 이거 판단 안 하겠지. 이거는 여기서 구할 때 이용할 거거든 그냥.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봐봐. 얘는 우함수, 얘는 기함수, 너는 우함수 하고 곱하기 너는 기함수. 맞아? 그지? 그럼 이렇게 곱하면 무슨 함수? 우기는 우진이 동생인가?
기.
우기, <laughs> 우기는 기함수. 그럼 죽지? 맞죠? 그 다음에 기함수, 기함수는 우함수. 그러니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2x, fx, dx 이렇게 쓰고 일단. 맞죠? 그런데 우함수니까 0에서 2로 바꿔버릴 수 있지. 이렇게. 이해돼? 그리고 요 2는 앞으로 나와서 4로 바꿔버릴 수 있지. 이해돼? 그 다음에 요는 무슨 함수? 무슨 함수? 우 곱하기 기는? 기함수. 그러니까 또 죽어 쟤는. 그럼 결국 이거 남았네. 여기 있네. 2. 그러면 8 이래 되는 거지. 자, f의 마이너스 x는 f의 마이너스 x는 fx 무슨 함수? 우함수. 그죠? 그 다음에 0에서 2까지 fx dx는 얼마? 0에서 2까지 fx dx는 5. 맞아? integral 마이너스 4에서 4까지. 맞지? fx dx는 얼마? fx dx는 14 이렇게 되는 거죠. 14. 이해되는데, 자, 쟤를 만족시킬 때 정적분 2에서 4까지 fx dx, 2에서 4까지 fx dx의 값을 구하란다. 2에서 4까지 fx dx의 값을 구하래. 야, 여기 우함수라고 줬으니까 여기 있는 함수들을 우함수, 기함수 판단하면 돼. 그지? 근데 얘는 그냥 뭐 우함수고 얘는 우함수고. 그럼 얘는 뭐야? 맞죠? 이런 얘기네. 얘도 우함수. 뭐야가 아니라. 알겠죠? 그러면 저거 이용해서 구하자. 어떻게 하면 돼? 얘가 우함수 아니야? 그러면 쟤는 또 2 곱하기 0에서 4까지 fx dx라고 쓸 수 있고, 그게 14네? 그럼 약분하고 얘는 7되지. 그럼 0에서 4까지는 7이고 0에서 2까지는 5야? 그럼 2에서 4까지는 얼마야? 빨리 생각해. 그려 그냥. 0에서 4까지 얼마? 적분 치면 7이래. 그러면 0에서 2까지 적분 치면 5래. 여긴 5고 이렇게는 7이래. 그럼 넌 2여야지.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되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냐? 771번도 똑같아. 자, 넘겨보세요. 뭐라?